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손해보험 등록자격시험 대비 칠월 실전 문제풀이 과정, 예, 진짜 우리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중심으로 첫 번째 시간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이고요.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항상 화재보험부터 시작되죠. 화재보험에서 보상하는 재산 손해가 아닌 것은, 즉 비용 손해가 무엇이냐, 이걸 바로 찾는 문제네요. 자, 소방손해, 피난손해, 직접손해, 얘는 다 재산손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예, 손해 방지 비용은 재산손해가 아니라 비용 손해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주택화재보험을 예시와 같이 가입한 후 손해가 발생한 경우 지급보험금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자, 가액은 일억 원이고요. 가입 금액이 구천만 원, 즉 팔십 퍼센트 이상이네요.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손해 전부를 다 보상을 하죠. 그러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화재보험이네요. 화재보험 계약 체결 시 고지 의무사항이 아닌 것은, 뭐 일반 인보험 계약 체결 시 고지 의무사항과 화재보험 계약 체결 시 고지 의무사항은 조금 다르죠. 예, 저장품의 종류 및 성질, 얘는 고지 의무에 해당이 되겠죠. 피보험자와 계약자가 다른 경우 그 이유, 예, 이것도 화재보험 계약 체결 시 고지 의무에 해당이 됩니다. 피보험자의 직업, 직업은 화재보험과는 관련이 없죠. 예, 직업은 일반적으로 뭐 상해보험과 같은 경우에, 예, 인보험에 해당하는 경우 고지 의무 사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사 번 보험의 목적, 수용 건물 구조 및 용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고지 의무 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고지 의무 사항이 아닌 것은 피보험자의 직업이 해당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네요. 사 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의 자, 특약 형태로 운영되는 배상 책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이 문제 굉장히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의 특약 형태로 운영되는 배상 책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얘는 무조건 암기하셔야 되죠. 정답은 예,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이 해당이 어, 되겠습니다. 어, 시설 소유 관리자, 예, 그다음 도구업자, 경비업자, 주차장, 차량 정비업자 배상 책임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얘는 반드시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고요. 아주 간단한 문제인 것 같이 이렇게 단답형으로 나오지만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필요가 있는 문제죠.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 자, 동산, 동산 종합보험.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좀 뭐 이렇게 뭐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어, 재물을 이야기를 합니다. 동산 종합보험 기본계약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는, 자, 기본보험계약에서 보상하는 손해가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재, 그다음에 도난, 파손, 얘가 중요하게 기본계약에서 보상하는 손해에 해당이 됩니다. 방사성 물질의 오염, 얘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폭발, 자비염 같은 경우가 바로 동산종합보험 기본 계약에서 보상하는 손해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같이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 번 문제, 이제 장기손해보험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손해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죠. 일 번 장기손해보험은 계약자 보호를 위해 제이 회 이후 보험료 미납에 대한 예, 납입 독촉 최고기간이죠. 를 부여합니다. 십사 일. 예, 맞는 거죠. 이 번 계약 후 십 년 이상 유지를 하게 되면 보험 차익에 대한 비과세 혜택 받을 수가 있는 것이 장기손해보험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얘도 맞죠. 삼 번 보험료 미납으로 계약이 해지된 경우, 예, 해지될 수 있죠. 보험료 미납 하게 되면. 자, 해지된 날로부터 몇 년 이내에 부활이 가능하냐. 오 년이 아니라 얘가 삼 년이죠. 삼 년. 삼 년 이내에 부활이 가능하다. 부활과 관련된 지문, 예, 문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중요한 것은 해지된 날로부터 삼 년. 얘가 핵심이죠. 자, 사 번도 그러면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 어떤 내용일까요? 장기손해보험의 저축성 보험이란 만기 시 지급하는 환급금이 납입보험료 합계액을 초과하도록, 얘가 바로 예, 저축성 보험의 정의에 해당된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 예, 장기손해보험 문제 한 문제 더 풀어보죠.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보험료 미납으로 계약이 해지된 경우, 어, 똑같은 지문이 나오네요. 이렇게, 어, 해지와 관련된, 부활과 관련된 지문은, 내용은 지문으로도 문제로도 여러 군데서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요. 예, 이제 맞는 내용이네요. 우리 금방 봤죠. 이 번 해약 환급금 담보로, 예, 보험계약 대출도 가능합니다. 얘는 이제 저축성 보험, 저축보험료를 따로 받기 때문에, 예, 해약 환급금이 존재하고요. 이 해약 환급금을 담보로 보험계약 대출도 가능합니다. 삼 번 소멸시효 나왔네요. 소멸시효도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보험회사의 보험료 청구권 소멸시효는 삼 년이 아니라 이 년이죠. 자, 소멸시효는 우리가 삼 년짜리가 있고 이 년짜리가 있었습니다. 이 삼 년은 어, 소멸시효 기간이 길죠. 그래서 얘는 주로 계약자의 권리와 관련된, 어, 청구권은 대부분 삼 년입니다. 전부. 그러나 보험회사, 보험회사가 가지는 권리에 해당되는 보험료 청구권은 이 년이다. 이렇게 구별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게 이 년이고 어떤 게 삼 년이냐, 요거를 구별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정답은 일단 삼 번이 되겠고요. 사 번 어떤 내용일까요? 장기 손해보험에서 저축성 보험의 경우 보험기간이 십오 년 초과인 보험상품은 존재하지 않는다. 보험기간이 예, 십오 년까지 어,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팔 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지된 계약의 부활, 부활 또 나오네요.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해지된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요건 맞는 내용이죠. 이 번 계약 부활 시에는 연체 이자 없이 연체 보험료만 납입하면 부활한다. 연체 보험료에다가 연체 이자까지 같이 내야 되죠. 그러면 보험회사가 승인을 하게 되고 승인을 해야 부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연체 이자도 납입해야 되고 연체 보험료도 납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험회사의 승인도 필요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사 번 어떤 내용일까요? 부활 시에도 계약 체결 시 계약 전 알릴 의무, 예, 신계약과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사 번 부활 후 회사의 책임은 약관에서 정한 시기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사 번도 맞는 내용이죠. 다음 구 번 계약자 적립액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계약자 적립액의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얘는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정답은 이 번이죠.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에 대한 책임 이행을 위해 의무적으로 적립하는 법정 계약자 적립액을 의미합니다. 자, 일 번 계속보험료 수금에 필요한 재경비, 수금비를 말하는 거죠. 수금비는 예, 부가보험료의 한 종류를 이야기를 합니다. 삼 번 보험회사가 신계약을 모집하는 데 필요한 재경비, 얘는 신계약비 얘기를 하는 거네요. 신계약비도 부가보험료의 하나의 일종이죠. 사 번 지진, 홍수 등 거대 위험에 대비한 준비금. 얘는 우리가 교재에서 이렇게 볼 수가 없는 내용인데, 얘는 예, 손해보험회사가 적립하는 비상위험준비금이라는 예, 준비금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이제 십 번 문제, 연금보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금보험은 일단 세제적 요건은 무조건 나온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얘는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기의 내용은 뭐, 무엇입니까? 연금 수령 요건은 몇 세 이후부터 수령 가능하다?
오십오 세죠. 오십오 세. 오십오 세부터 수령, 그 다음에 가입일로부터 몇 년 이후부터 오 년 이후부터 수령이 가능합니다. 오십오 세 오 년 이후 수령은 반드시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얘는 뭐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됩니다. 얘는 단독 문제로 나오지 않더라도 지문으로라도 매번 반드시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십일 번 연금저축보험, 예, 연금보험에 대한 내용 한 문제 더 풀어보죠. 자, 세제, 연금저축보험이니까 세제 적격 이야기하는 거네요. 맞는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기본 계약 보험료는 연간 얼마까지 세액공제됩니까? 사백만 원이 아니라 육백만 원이죠. 육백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됩니다. 이 번 특약보험료는 연간 삼백만 원 한도로 세액공제된다. 자, 어, 기본적으로 연금저축보험 저축성이죠. 거기에 보장성 특약 추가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특약보험료는 보장성 보험료의 세액공제 한도를 합쳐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장성 보험료의 세액공제 한도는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이죠. 백만 원, 백만 원입니다. 삼 번 연금 수령 시 연금 수령 금액은 소득세, 기본적으로 소득세 과세 대상이죠. 단 특별한 요건이 갖춰질 경우에 연금소득으로 과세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연금소득은 예, 종합과세 대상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육 년차 연금 수령 연차부터 연금 수령 한도가 적용되지 않는다. 자, 연금 수령 한도가 적용되지 않는 것은 육 년차가 아니라 십일 년차죠. 십일 년차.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퇴직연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에서 중도 인출이 가능한 경우가 아닌 것은, 자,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에 중도 인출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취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것을 찾으면 되겠네요. 자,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가입자 또는 가입자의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의 결혼자금이 필요한 경우. 결혼자금은 중도인출을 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되질 않죠. 굉장히 뭐 인생의 중대사긴 하지만 중도인출을 허용할 수 있을 정도의 사유가 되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무주택자인 가입자가 본인 명의로 주택을 주택 구입, 예, 무주택자가 본인 명의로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 이제 중도인출 가능하죠. 삼 번 가입자 또는 가입자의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이 질병 또는 부상으로 자, 육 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경우, 즉 이제 의료비가 필요한 경우, 아, 얘는 아주 중대한 일이죠. 얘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시험 문제에는 이 육 개월을 삼 개월 내지는 뭐 일 년으로 바꿔놓고 얘를 이제 찾아내는, 틀린 걸 찾아내는 문제가 많이 나왔었는데, 자, 육 개월 이상 요양을 하는 경우 중도 인출 가능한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사 번 중도인출을 신청한 날로부터 역산하여 오 년 이내에 자, 파산 선고, 개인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 굉장히 중대한 사건이죠. 그래서 중도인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도인출이 가능하지 않는 경우는 예, 결혼자금이 필요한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이네요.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에서 승객 이외자가 사상한 경우 운행자의 면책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운행자가 예, 면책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자, 교재에 세 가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내용이죠. 자, 일 번 자기와 운전자가 자동차의 운행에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음을 증명한 경우 면책 사유에 해당이 되죠. 이 번 자동차 구조상의 결함 또는 기능의 장애가 없었음을 증명한 경우. 자, 이것도 면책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삼 번 피의자 또는 자기 및 운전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고의 또는 과실이 있었음을 증명하는 경우에도 운행자가 면책이 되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운전자가 중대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않았음을 증명한 경우에는 운행자의 면책 조건과 전혀 관련이 없는 내용입니다. 뭐 해석을 해보자면 뭐 중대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않아도 실은 어, 교통사고로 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중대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않았다고 해서 면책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과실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십사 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대인배상 완 의무보험이죠. 책임보험입니다. 보상 한도. 어, 얘는 시험 문제 굉장히 출제가 자주 됩니다. 굉장히 쉬운 문제이면서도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사망, 후유장애, 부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 중에서 틀린 것 한번 찾아보죠. 사망사고 시 보상 한도는 최저 이천만 원, 최고 일억 오천만 원이다. 자, 여러분 반드시 해두셔야 되죠. 후유장애 시 일억 오천, 후유장애하고 사망은 최고 보상 한도가 동일합니다. 자, 삼 번 부상 시 보상 한도는 최저 백만 원, 최고 이천만 원이다. 자, 일단 삼 번이 틀렸네요. 최고 삼천만 원이죠. 근데 문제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손해보험 시험에서는 이게 같은 지문에서 정답을 어, 이렇게 다르게 표현해 놓은 어, 지문들이 간혹 눈에 보입니다. 바로 이 문제가 그런 문제인데요. 사 번 지문에는요, 최고 보상 한도는 부상 시 삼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둘 중에 하나는 틀렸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잘 모르시겠으면 유추해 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최저 오십만 원, 최고 삼천만 원. 자, 사망 일억 오천, 후유장애 일억 오천, 부상 삼천만 원. 일단 얘 세 가지를 반드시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 대 여성 B씨가 주취 상태로 음주운전했네요. 차량 운행 중 보행자 한 명을 충돌했습니다. 피해자가 현장에서 사망을 했고요. 대인배상 일에서 피보험자의 사고부담금은 얼마인가? 자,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일 개정약관 손해액은 총 이억 원입니다. 자, 예, 개정약관에 의하면 사고부담금은, 예, 사고부담금이 커졌죠. 그죠? 사고부담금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뭐 마약 상태, 주취 상태, 뭐 요런 경우는 사고부담금 전액을 다 피보험자가 부담을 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함정은 뭐냐면 손해액이 이억 원이죠. 이 이억 원에 대해서 사고부담금을 다 내야 되는데, 대인배상 일이라고 하는 건 최고 보상 한도가 일억 오천만 원이었죠. 사망했으니까. 그래서 대인보상 일의 사, 사고부담금은 일억 오천만 원이 맞고요. 대인배상 이까지 만약에 있다면 전체 사고부담금은 이억 원, 이렇게 해야 맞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억 오천만 원, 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대물배상, 대물배상이네요. 보험금 지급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수리비 및 열처리 도장료의 합계는 피해물의 사고 직전 가액의 자, 몇 퍼센트 한도로 보상합니까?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죠. 백이십 퍼센트. 얘도 자주 출제가 되는 지문 내용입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이 번 자동차 시세하락 손해는 출고 후 오 년 이내의 자동차에 적용한다. 자, 몇 년입니까? 오 년 맞습니까? 맞죠? 예, 오 년이 맞는 내용입니다. 삼 번은 어떤 내용일까요? 교환가액 수리 비용은 사고 직전 가액을 초과해도 지급하지 않죠. 초과하지 않는, 예, 예, 동일한. 그래서 한번 해설 한번 읽어보죠. 사고 직전 가액 상당액과 동종의 대용품을 취득할 때 실제로 소요되는 비용을 지급하는 거니까 사고 직전 가액을 초과하면 안 되겠죠. 얘도 뭐 초과이익 금지와 우리가 그 맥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환가액 수리 비용은 사고 직전 가액을 초과해서 지급할 수가 없습니다. 사 번 피해물의 수리는 원상회복이 목적이기 때문에 한도 없이 보상한다. 한도 없이 보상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열처리 도장료와 합산해서 사고 직전 가액의 백이십 퍼센트 한도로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열처리 도장료와 합산을 했을 때 백이십 퍼센트니까 기본적으로는 예, 뭐 백 퍼센트 정도까지 예, 에, 보장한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이제 마지막 문제 십칠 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사업 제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이거 무슨 말이에요? 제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사업에 해당하는 거, 이걸 바로 물어보는 거죠. 일 번 미군 보유 자동차가 훈련 이외 목적으로 운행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 얘는 제외죠. 일단 미군 보유 자동차, 얘는 제외입니다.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만 운행하는 자동차, 얘도 제외죠. 산재보험 등 다른 법률에서 보상을 받았는데 또 손해배상 보장사업에서 해주지는 않겠죠. 얘도 제외입니다. 이륜차 사고, 얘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사업에서 예, 보상을 해주는, 어, 사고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간 화재보험 상품 십칠 번까지 여러분과 함께 풀어봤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두 번째 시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